안녕하세요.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입니다. 한 공간에서 같이 일을 하는 동료가 고요히 제 할 일을 꼼꼼히 하고 있는 모습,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됐어요. 이 험난한 세상에서 나 아닌 타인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감사한 일인지 민준 씨도 잘 알죠? 나는 남을 위해 일을 하는 순간에도 나를 위해 일해야 한다. 나를 위해 일을 하니 대충대충 하면 안 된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일을 하는 순간에도 일을 하지 않는 순간에도 나 자신을 잃지 않아야 한다. 잊지 말아야 할 것도 있다. 일을 하는 삶이 만족스럽지도 행복하지도 않다면, 하루하루 무의미하고 고통스럽기만 하다면 다른 일을 찾아야 한다. 왜냐하면 나는 나에게 주어진 단 한 번의 인생을 살고 있으니까. 제가 이런 걱정을 하는 이유가 짐작이 가죠? 제가 저 자신을 잃어버린 채 일을 했던 장본인이라서 그래요. 건강하게 일하지 못했던 과거가 저는 많이 후회돼요. 저는 일을 계단 같은 것으로 생각했어요. 제일 꼭대기에 도달하기 위해 밟고 올라가는 계단. 하지만 실제 일은 밥 같은 거였어요. 매일 먹는 밥. 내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에 영향을 끼치는 밥이요. 세상에는 허겁지겁 먹는 밥이 있고 마음을 다해 정성스레 먹는 밥이 있어요. 나는 이제 소박한 밥을 정성스레 먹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나를 위해서요. 서점에서 일을 하는 동안 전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저는 많이 부족하고 이기적인 사람이지만 이곳에서 일을 하며 조금 더 나누고 베풀고자 했어요. 네, 전 나누고 베풀고자 굳게 다짐해야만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사람이에요. 원래 태어난 바가 품이 크고 너그럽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니까요. 이곳에서 생활하며 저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할 거예요. 책에서 읽은 좋은 이야기들이 책 속에만 머물러 있지 않게 하고 싶어요. 내 삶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도 남에게 들려줄 만한 좋은 이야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휴남동 가정집들 사이에 문을 연 평범한 동네 서점이 있습니다. 휴남동의 쉴 휴자 하나만을 보고 서점 문을 연 주인공 영주. 계속된 취업 실패 속에 쉬어갈 자리가 필요했던 아르바이트생 바리스타 민준. 그리고 그들 사이에 크고 작은 상처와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입니다. 소설 속 인물들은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크게 티는 나지 않지만 그럼에도 계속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을 요리조리 바꿔가며 새롭게 배우고 연마하죠. 세상의 기준에서 엄청난 성공을 불러올 행동은 아닐지라도 무언가를 계속하면서 그들은 변화하고 성장합니다. 그 결과 시작점에서 몇 발짝쯤 떨어진 곳에 서 있게 되고요. 그들이 선 그곳이 타인의 눈에 높아 보일지 낮아 보일지 좋아 보일지 혹은 그렇지 않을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들이 움직였다는 것, 그리고 지금 서 있는 그곳을 좋아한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내 삶을 바라보는 기준이 내 안에 있으면 그것으로 된 겁니다. 매일이 아닐지라도, 자주는 아닐지라도 우리에게도 지금의 내 삶이 그것으로 됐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 찾아오곤 합니다. 초조함과 조급함이 사라진 그 순간은 그동안 최선을 다해 여기까지 온 내가 그저 대견하고 실은 꽤 마음에 들 때도 있죠. 이런 소중한 순간들이 모인 곳이 휴남동 서점이길 바라는 주인공 영주는 어찌 보면 저자 황보름 작가의 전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가 말대로 이 소설엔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이 가득합니다. 책, 동네 서점, 책에서 읽은 좋은 문구, 생각, 성찰, 배려와 친절, 거리를 지킬 줄 아는 사람들끼리의 우정과 느슨한 연대, 성장, 진솔하고 깊이 있는 대화, 그리고 좋은 사람들. 왜인지 모르겠지만 읽는 내내 위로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지금의 나로도 충분히 괜찮다고 말해주는 따뜻한 곳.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로 우리도 함께 그곳으로 산책을 나가보실까요?
책을 읽으면 세상을 보는 눈이 밝아진다고 하잖아요. 밝아진 눈으로 세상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요. 세상을 이해하게 되면 강해져요. 바로 이 강해지는 면과 성공을 연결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강해질 뿐만 아니라 고통스러워지기도 하거든요. 책 속에는 내 좋은 경험으로는 결코 보지 못하던 세상의 고통이 가득해요. 예전엔 못 보던 고통이 이제는 보이는 거죠. 누군가의 고통이 너무 크게 느껴지는데 내 성공, 내 행복만을 추구하기가 쉽지 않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 오히려 흔히 말하는 성공에서는 멀어지게 된다고 생각해요. 책이 우리를 다른 사람들 앞이나 위에 서게 해주지 않는 거죠. 대신 곁에 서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다른 면에서 성공하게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인간다워지는 거요. 책을 읽다 보면 자꾸 타인에게 공감하게 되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절로 성공을 향해 무한질주하게끔 설계된 이 세상에서 달리기를 멈추고 주위 사람들을 돌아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 책 읽는 사람이 늘어나면 이 세상이 조금이나마 더 좋아질 거라고 전 생각해요. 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책 산책을 나가려면 당연히 책과의 인연을 많이 쌓아야겠죠. 그런데요, 저는 사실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긴 했어도 다독을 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좋아하는 책을 10번이고 20번이고 여러 번 읽는 것을 즐겼고 그런 독서를 좋아했거든요. 하지만 어찌됐건 일선에서 일을 할 때는 더더욱 다독을 할 수가 없었죠. 시간을 내자면 낼 수도 있었겠지만 돌이켜보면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뭔가에 쫓기는 듯한 느낌이었고 그것이 내 능력 부족인 것만 같았고 그래서 더더 일에만 집중했었죠. 제가 하던 일의 특성상 소외된 사람들의 곁에 있겠다고 늘 다짐했지만 어쩌면 나를 잃어버린 탓에 그들의 옆이 아닌 앞이나 위에 서 있던 게 아니었나 반성도 해봅니다. 다행히 지금은 여러분들과의 산책 덕분에 많은 책들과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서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옆에 선다는 것이 어떤 공감대인지 어렴풋이나마 느끼고 있고요. 그들의 옆에 서보려고 안간힘을 쓰던 그때의 공감대가 아니라 아이러니하게도 재단 운영에서 손을 떼고 물러나 내 곁에 내가 서면서부터 느낄 수 있게 됐네요. 여러분들과 함께한 산책 속에서 여러 책들과 인연을 맺으며 가장 먼저 나를 돌볼 수 있게 됐거든요. 나를 돌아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이기심은 자기 사랑이 없는 데서 나온다는 거요. 누군가를 진정으로 조건 없이 사랑하려면 내가 나 자신을 그렇게 사랑해야만 합니다. 내게 없는 것을 남에게 줄 수는 없으니까요. 주인공 영주처럼 저에게도 쉴 휴자, 휴남동 서점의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나를 돌아볼 시간, 나를 보살피고 사랑할 시간, 그리고 나는 이미 내가 얻으려고 평생을 들여 노력하는 바로 그것임을 깨닫는 시간. 저는 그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한 책산책에서 얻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얻고 계신가요? 다시 책으로 들어가 볼게요. 부모님하고의 관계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더라고요. 누군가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사는 삶보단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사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안타깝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한테 실망하는 건. 하지만 그렇다고 평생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살 수는 없잖아요. 저도 한동안 후회 많이 했어요. 그러지 말걸, 말 들을걸. 그런데 이런 후회도 어차피 돌이킬 수 없는 거니까 하는 거더라고요. 과거로 돌아가면 똑같이 행동했을 테니까요. 내가 이렇게 사는 건 어쩔 수 없는 일. 그러니 받아들이기, 자책하지 말기, 슬퍼하지 말기, 당당해지기. 나는 몇 년째 이 말들을 중얼거리며 정신승리 중이랍니다. 네, 해봐요. 자기 자신에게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능력도 우리에겐 필요하답니다. 네. 다큐멘터리 영화 피아니스트 쉐이모어의 뉴욕 소네트에서 뛰어난 피아니스트로 화려한 명성을 쌓던 쉐이모어가 피아노를 치는 대신 피아노를 가르치고자 선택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할아버지가 된 쉐이모어가 영상 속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음악에서 화음이 아름답게 들리려면 그 앞에 불협화음이 있어야 한다고요. 그래서 음악에선 화음과 불협화음이 공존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도 음악과 같다고요. 화음 앞에 불협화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는 거라고요. 소설 속 민주는 고민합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삶과 내가 원하는 삶. 나는 화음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불협화음으로 보는 삶. 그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이에 대한 영주의 답이 바로 좀 전에 읽어드린 글입니다. 여러분이 소설 속 영주라면 민준에게 어떤 말을 해주시겠나요? 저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얼마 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조앤 수녀님의 동물 친구들이 번뜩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민준아, 넌 그 모습 그대로 충분해. 그동안 너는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서만 살아왔어. 이제부터는 너 자신이 되는 법만 배우면 돼. 이렇게 말해줄 것 같았습니다. 삶은 어떤 사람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죠. 삶은 자신에게 최고의 모습을 찾아내어 이를 즐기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와 사는 삶이 다른 사람의 삶까지 제대로 감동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때야 비로소 삶의 충만함이 이루어지고 삶은 기쁨으로 가득하게 되겠죠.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상처를 받습니다. 상처받지 않고 온전하게 살 수 없죠. 문제는 상처를 부정적으로 인식한다는 사실입니다. 결점이나 장애로 인식하죠. 또는 성공과 자아실현을 방해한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이는 상처의 절반만 본 것입니다. 상처의 또 다른 절반은 우리가 온전한 자아가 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상처를 입을 때마다 우리에게는 자신을 더 많이 알아낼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있는지조차 몰랐던 자신의 일부를 발견하기도 하죠. 우리는 삶의 모든 것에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모든 변화는 우리가 다른 것이 되려고 애쓰는 동안 내면에 잠자고 있는 것을 일깨움으로써 가능해지니까요. 상처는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우리가 끝내기로 하지 않는 한 한 번도 꿈꾸지 못했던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어떻게 이럴 수가 싶을 정도로 지금 세상은 과거엔 전혀 예상치 못한 블랙스완들이 여기저기 날아다니며 우리의 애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이런 생각이 들면 삶이 우리를 다른 방향으로 밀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다음에 찾아올 위대한 여행으로 향하는 문을 열어주는 것임을요. 그리고 분명히 알아둘 것은 어떤 경험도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시련은 우리에게 새로운 중력의 중심을 향해 갈 수 있는 기회를 주니까요. 저항하지 말자고요. 저항할수록 고통이 심해질 뿐이라고 하니까요. 그보다는 진실을 발견하고 그 진실이 우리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거죠. 마음의 문을 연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건 소설 속 영주의 말에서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하네요. 그렇다면 이제 그렇게 무력한 상태로는 그만 있어 볼까? 하는 마음이 드는 거야. 그래서 움츠린 몸을 쭉 일으켜 세웠는데 글쎄, 우물이 그리 깊지 않았던 거야. 이것도 모르고 우물 속에서 그렇게 음침하게 살고 있었구나 싶어서 웃음이 나. 그런데 그 순간 오른쪽 35도 각도쯤에서 살랑살랑 미풍이 불어오는 거야. 문득 살아있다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 바람에 너무 기분이 좋아져서. 삶을 변화시키는 책 한 권의 기적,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이었습니다.